선수 생활은 뭐 브라질에서 왔다고 해서 브라질 사람이라서 상당히 기대를 했었는데 <laughs> 실망했.
안녕하세요 여러분, 티아고 킴입니다. 네, 제가 여러분 평창 FC에 지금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훈련 장소인데 일단 오자마자 시설을 한번 쭉 둘러봤는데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일단은 구장만 4개가 있어요 여러분. 인조잔디 구장이 양옆으로 2개, 그리고 이쪽으로 천연잔디 구장이 있고, 저기 흰색 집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지붕이 돔구장입니다 여러분. 하프 돔구장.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 은사님, 그다음에 저희 선배님이 여기 지금 지도자로 지금 돼 있으셔가지고 감독 코치님으로 여기서 계셔가지고 오늘 방문차, 또 오늘 공교롭게도 스승의 날입니다. 근데 제가 빈손으로 왔는데 <laughs> 들어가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재밌는 촬영 될 것 같고 끝으로 선수들하고 한번 훈련을 하는 경험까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Let's get it. 제 옆에 두 분을 모셨습니다. 가운데 계신 감독님은 지금 현재 평창FC 감독님이시고, 제가 유일하게 선수 커리어가 거의 없는데 거의 한 1년을 몸담았던 이제 내셔널리그의 강릉시청 FC에 있을 때 스승님이셨어요. 이제 오른쪽에 계신 평창FC 코치님은 제가 이제 강릉시청에 있을 때 최고참 형님이셨죠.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평창 유나이티드 감독을 맡고 있는 안홍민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평창 유나이티드 코치를 맡고 있는 김준범입니다.
어떻게?
제가 근데 스승의 날인데 어떻게 빈손으로
일단은 첫 시작은 이제 저의 얘기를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저를 기억은 하시나요? 코치님이셔가지고. 네.
아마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그 당시에 선수 생활은 뭐 브라질에서 왔다고 해서 브라질 사람이라서 상당히 기대를 했었는데 <laughs> 실망했.
그때 제 나이가 그때 이제 한국 나이로 21살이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이제 감독님하고 거의 말도 못 섞었었죠. 대면을 할 수 있는 그것도 아니었고, 코치님은 제가 이제 형님이라고 부르는데 편하게 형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준범 형님은 저를 기억하시나요? 자리가 같은 자리였어가지고 전술 훈련할 때는 같이 훈련했거든요.
기억하죠. 항상 뭐 뒤에 있던 선수니까.
네.
못하는 선수는 아니었는데 기회가 많이 없어서 좀 아쉬운 그런 선수였죠. 요즘에 이렇게 또 활동하는 거 보니까 대견스럽기도 하고.
굉장히 방송용 멘트 같은데 <laughs> 감독님 옆에서 막 감독 옆에서 나 다 깎아내려는데 지금 이미지 굉장히 차리네요 형님.
이미지가 옛날에 너무 안 좋았어.
<laughs> 그러면은 이제 그때 당시 기억은 안 나시겠지만 김승엽 선수는 뭐가 문제여서 경기를 못 뛰었나요?
그때 내가 수석 코치였기 때문에 큰 결정은 감독님이 계셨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그 입지가 없어서 감독님 핑계를 대겠습니다.
네네. <laughs> 미루시는 건가요? 이제 2군에서도 거의 경기를 못 뛰는 선수들은 솔직히 눈에 잘 안 보입니다. 네. 열심히 하는 것도 안 보이고, 몇몇 선수 선배들이 그러더라고요. 넌 열심히 안 했잖아 이랬는데, 저는 진짜 안 보이는 새벽 운동하고 밤 운동하고 하루에 4탕씩 했습니다.
저도 했어요.
뭘 하세요? <laughs> 뭘 했어요? <laughs> 그래도 좀 요거는 잘했던 것 같다. 기억이 안 나시겠죠? 이따 어차피 코치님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한국말은 잘했던 것 같아요.
<laughs> 브라질 말 못하고?
브라질 말도 잘했던 것 같아요. 내 기억에는 뭐 까라리오 뭐 한영말로 했던 것 같아.
<laughs> 이거 욕이에요, 욕. 아니, 축구적인 거, 축구적인 거.
미드필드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뭐 미드필드 같이 볼을 안 차고 브라질에서 너무 자유로운 축구를 하고 와서 그런지 패스 타임이나 템포가 좀 느렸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거 기억해 주시네.
그래서 한국 축구에 또 이렇게 적응하는 게 조금 힘들지 않았나.
네. 돌이켜 생각해보면 진짜 딱 정확하신 말씀을 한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제가 항상 말하지만 채널에서도 잘했던 선수가 아니었어서 형님이 봤을 때는 저는 어땠나요? 형님?
브라질에서 경험했던 이런 테크닉적인 부분들이 저한테는 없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감독님 말씀처럼 한국 축구에 아직 적응을 하지 못한 부분들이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요. 또 기회를 못 줬던 것도 많은 부분이 있어서 좀 아쉽죠.
아니 근데 이게 조금 오해가 있는 게 뭐냐면 말씀하신 것처럼 여기 선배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에 제가 약간 미쳤었어요. 쇼게임인가 뭘 뛰었는데 나도 모르게 막 드리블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마 선배님들한테 다 인식이 바뀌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많이 혼나고 골을 넣는 날이었는데 또 쌍욕을 <laughs> 먹었어요. 감독님이 원래 여기 오시기 전에는 어디에 계셨던 거죠?
여기 오기 전에도 원래 평창FC라는 호남대학교 선수를 데리고 평창에서 5년간 임대 계약을 했기 때문에
그럼 그 팀이 이제 이 평창 유나이티드로 전환이 된 건가요?
작년에 한 1년을 뭐 준비하는 과정을 삼아서 새롭게 이제 제2의 뭐 탄생이라고 할 수 있지. 뭐 평창FC에서 평창 유나이티드로 이제 축구팀으로 대한축구협회에서 원하는 K4 리그 규정에 맞춰서 계약 선수, 뭐 수당 선수로 해서 이제 선수를 이제 모집을 해서
그러면 그 선수들도 많이 남아있나요? 새로 선수를 구성을 다 한 건가요?
그 당시에 있었던 대학교 선수들이 여기 한 3명, 3, 4명 정도 있고 나머지는 이제 선발을 통해서
그러면 해마다 공개 테스트를 하고 있네요.
작년에는 올해 시작하기 때문에 공개 테스트를 했는데 이제 뭐 내년에는 이제 시즌을 2022년도 할 때는 공개 테스트를 할지 아니면은 부분적인 필요한 선수를 불러서 할지 그건 아직 결정한 상태가 아니고
네. 네. 그러면 지금 여기 현재 이 팀에는 연봉 제도나 승리수당 제도 이런 게 있나요?
연봉 선수가 5명,
연봉 선수 5명, K4인데.
K4에도 뭐 5명의 연봉 선수하고 이제 공익 선발 선수들을 5명 하고 이제 나머지는 수당 선수 해가지고
네. 아, 네네. 사회복무요원들. 네. 많은 분들이 아마 되게 궁금해할 것 같은데 연봉 제도 선수가 5분이라고 하셨잖아요. 5 선수라 하는데 그 연봉의 이런 salary cap, 이 셀캡 제도가 그 어느 정도 선인지.
지금은 그 돈에 대한 건 민감한 부분이라서 뭐 확실하게 밝힐 수는 없고 2000 그 선에서 지금 다 그런 규정이 있어서 거기에 맞춰서 아마 내년 되면은 아마 지금 5명 쓰지만은 계획하라 생각하면 8명에서 10명 이상 늘릴 생각이 있어요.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요. 어긴가요? 선에서. 그러니까요. 네. 와, 평창 볼차로 올만하네요, 여러분. 네. K4에서 연봉을 이렇게 주면서 당연히 줘야겠지만 이제 규정상 근데도 이렇게 내년에 8명까지 평창 괜찮네요. 평창 시설도 너무 좋고 내일 경기인 걸로 아는데 오늘은 이제 어떤 운동을 하나요?
오늘은 뭐 경기 전이니까 컨디션 체크도 할 겸 뭐 전술적인 부분이나 내일 경기 대비해서 시합에 맞춰서 경기 몸 할 생각입니다.
네. 네. 네네. 감독님이 그 코치한테 들었는데 저 온다 해서 오늘 체력 훈련 시키러 왔어요.
옛날을 생각해서 <laughs> 이제 김수혁 선수로 돌아가서 뭐
<laughs> 저 7년 전인데요. 7년 전인데요, 7년.
그때로 한번 다시 돌아갈까?
아우, 저는 못 돌아갑니다.
7년 전으로?
제가 어떻게 그렇게 뛰었는지도 요즘 너무 느끼고 있고, 오늘 그래도 감사히 허락을 해주셔서 훈련에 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좀 따라갈 수 있을까요? <laughs>
아니 뭐 내가 뭐 나이를 보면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
아니, 나이가 아니라 제가
이제 뭐 20대인데 뭐.
형님 은퇴한 지 몇 년 되셨죠? 완전 은퇴한 지?
벌써 저도 한 6년 됐으니까.
제가 이제 7년 차거든요. <laughs> 제가 마음가짐이 중요하다고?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지. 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
근데 왜 하필 시합 전날에 와가지고 시합 한 3일 전에 왔으면
네네. 제가 또 이제 그 선수 경기가 있지 않습니까? 경기 전날이 가장 그래도 수월해요. <laughs> 오늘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좀 팀에서 돋보이는 선수가 있나요? 두 명 정도 주축 선수?
주축 선수.
편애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감독님의 주관적인 시선에서.
그거는 아마 코치가 추천하는 게 훨씬 더 좋을 거야.
<laughs> 넘겼어. 선수들이 보고 그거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시기 질투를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이제 영상을 위해서 쓰는 거니까. 네. 누구? 두 명 정도 번호랑 이름.
아니 뭐 아까 주장한테 얘기해서 이렇게 이재준 16번 이재준 선수인데
네. 주장 이름하고 번호. 네. 나이가 어떻게 되죠, 그 선수는?
25.
25. 아, 25이신데 주장을 달고 있어요? 오.
30, 26, 28, 32, 3명 빼고 최고참이에요.
제가 지금 여기 들어오면 거의 고참인데. 오늘 하는 거 보고 어떻게 좀 괜찮으면 감독님.
아니, 그 물론 기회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laughs>
평등하게 주어지는 거니까.
평등한 거예요? 아, 오늘 마음에 든다 그럼 괜찮은 거예요?
바로 이제 뭐
연봉 계약까지 가는 거예요?
그건 뭐 하는 거 봐. 내년에나 생각해서.
<laughs> 그리고 한 분 더? 주장 선수랑
끼 있는 선수들이 많아서 정진구 선수?
아, 친구가 괜찮겠네.
끼도 많고
몇 번일까요? 볼도 잘 차나요?
90번.
90번에 말씀해 주세요.
90번에 정진구 선수.
네, 오늘 제가 일단 운동할 때 한번 눈여겨보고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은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선배님과 스승님을 만나 뵙고 오늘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30분 정도 뒤에 훈련에 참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운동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선수.
이너예요. 저 근데 이거 신고 해도 돼요? 이런 거는 왜 안 주시는 거예요?
거지야?
<laughs> 제가 선수들이 오기 전에 옷을 갈아입어야 돼. 몸매가 선수들이 또 선수들 못 따라가거든. 아, 뭐 못 따라가진 않는데? 잠깐만, 이거. 작은데 옷이? 별거 맞아? 뛸게요?
오.
아, 튀기면 안 되지 이거는.
이제
아, 튀지 마. 스타킹 없대.
오케이, 오케이.